지금 이 장소가 처음 도현이가 여기서 이제 좌회전해서 이 도로를 가기 시작하면서 어, 사고가 시작이 됐습니다.
어서 와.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어, 어. 엄마! 이게 안 돼! 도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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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연아!
네, 일일이 쫓아다니면서 모범 쪽에도 요청을 드리고, 예, 경찰에서 어, 교통통제나 이제 신호통제 다 해주시기로 하셨습니다. 예. 동일한 옵션 차량을 섭외를 한 겁니다. 네. 키로수도 비슷하고요. 그 차량 섭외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힘들거든요. 네.
지금 이게 백이거든요.
아빠로서 아들을 왜 이렇게 떠나보내야 되는 명확한 이유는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어느 부모가 자식을 보냈는데 왜 사고가 났는지, 어떤 이유에서 사고가 발생이 됐는지 이유도 모른 채 떠나보낼 수 없잖아요. 감정 내용하고 이제 상반된 어떤 다른 결과물들이 나온다고 한다면 그 자체가 증명이 되는 거니까.
자, 자 출발! 자, 정발했습니다. 사오사팔 사오
얼마까지 올라갔나요?
속도가 백삼십까지, 백사십까지는 안 가고 백삼십오, 백삼십삼.
백삼십팔, 예, 백삼십오. 예. 이디알에 찍힌 백십육 킬로미터보다는 한 이십 킬로미터 더 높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주장하던 대로 이디알 신뢰성이 상실된 걸로 볼 수 있다.
사실상 소비자는 차를 사서 운행만 하는 거지 제품에 대한 어떤 내용도 아무것도 모르거든요. 소비자에게 있는 입증 책임이 전환되지 않고서는 어, 앞으로 계속해서 이 싸움을 해나가는 데서 매우 어려움이 많습니다.
차량 결함으로 인한 급발진 사고라 하더라도 민사소송에 있어서는 주장자가 차량 결함이라는 것을 입증해야 됩니다. 입증하지 못한다. 그러면 결국 그 손해는 운전자가 고스란히 떠안게 됩니다. 형사소송에 있어서는 기본적으로 과실교통사고로 보기 때문에 운전자가 자신의 무과실을 입증해야 되는 것 또한 현실입니다.
자기야, 제발. 자기 와이카노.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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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카노 또. 자기야 와이카노 와이카노 와이카노. 얼타요 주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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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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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세요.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어, 하나님. 어야노 주여. 어야 어야노. 아구야 아구야 아구야. 아구야 아구야.
브레이크 밟으니까 쑥 내려가 보고 작동이 안 돼. 아, 시동 끌릴까 작동이 전혀. 공포감은 말할 수 없지, 그거는.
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
급발진이구나. 그 감지를 하고 브레이크를 밟으니까 브레이크가 폭 들어가 버려요. 안 들어요. 그래서 차는 세워야 되겠다 싶어서 인도 쪽으로 가서 이 경계석에다가 부딪히면서 나오고.
처음으로 큰 사고 난 거예요, 그때가. 차도 많이 다쳤고 반파가 됐어요, 반파가.
억울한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법 개정도 할 수 있게, 나는 아닐 거라는 생각은 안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그게 저도 그 저희 아버지가 당할 거라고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지금 현재 제조물 책임법은 모든 문제점에 대해서 소비자들이 입증을 해야 된다는 것도 가장 큰 문제고요. 그러니까 외국 같은 경우는 제조사가 제품에 결함이 없다는 거를 증명을 해야 돼요. 우리나라도 해외 사례와 비슷하게 법을 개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로 오백일 일째인데 분명히 도현이도 엄마 아빠가 계속 이렇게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엄마 아빠 힘내라고 아마 응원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